안녕하세요. 백자 흙을 기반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도예가 임지혜입니다. 하얀 흙 백자를 사용하여 물레를 차기도 하고 슬립캐스팅을 하는 작업을 하면서 백자의 아름다움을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보여드릴 작업은 핸드페인팅 기법으로 제작된 청화 핸드페인팅입니다. 청화 핸드페인팅 작업을 할 때에는 쉽고 재미있는 그림에 중점을 두고 제작합니다. 페인팅이 들어가는 작품들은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식기를 위해 도안을 제작하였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도안보다는 쉽고 재미있는 도안으로 제작해서 손이 자주 가는 식기로 만들고 식탁 위에 자주 쓰이는 제품이 되기를 바라고 만들었습니다. 청화 핸드페인팅으로 작업을 함에 있어서는 선 한 획 한 획의 섬세함과 아름다움보다는 쉽고 재미있는 그림을 그리려고 합니다. 쉽고 재미있는 그림이 때로는 귀여운 모습으로 쉽게 다가가기 때문에 편안한 문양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